지금 여기는 골반이 많이 틀어진 걸로는 안 나오는데 한쪽 어깨가 한쪽으로 좀 많이 휘었어요. 여기 보면 이건 하나는 0이고 하나는 6도죠. 그게 휘었고 거북목이 좀 있고 이제 그런 골반이, 근데 골반이 앞뒤로 이렇게 휘었어. 여기 보이죠?
네.
이게 이렇게 휘어버렸어. 그게 이제 심한 거는 그거고, 이제 근육 상태. 지금은 뼈예요. 그거는 이제 근육을 볼게요. 근육을 보면 이게 이제 지금 얘기한 이런 귀의 문제, 이런 것들이 오는데 이게 머리가 이렇게 거북목이죠.
네. 네.
이 상태가 심해요. 근데 그리고 여기 보면 좌우의 근육의 긴장 상태가 틀려.
공부를 하고 있어.
근데 어쨌든 젊은 친구들이 요새 많이 아파요. 그래서 골반도 조금 돌아가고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나온 게 뭐냐. round shoulder도 심하고 머리가 너무 앞으로 전면으로 휘어서 가슴 근육이 굳어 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가슴 근육을 여기는 보면 본인이 이렇게 만져봐. 이렇게 튀어나왔죠. 여기를 풀어야 돼요. 여기가 튀어나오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여기가 튀어나오면 여기서 이렇게 긴장하고 옷이 있는데 옷을 여기서 이렇게 잡아당긴 거야. 그러면은 여기에 매달려 있는 근육들이 다 전부 당겨져. 그러니까 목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서 그게 마지막에 어디로 압력을 받냐면 유양돌기라고 요 귀 뒤에 뼈, 이 여기에 압력을 줘요. 여기가 뜨거워 지금.
네, 열이 계속 올라와요.
여기가 많이 뜨겁고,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를 풀고, 저기서 엄마가 하는 거를 조금 가르쳐 달라 그랬어요. 엄마가 하는 걸 여기를 풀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도 지금 완전히 여기가 달라붙어서 이렇게 당겨져 있어. 자, 이렇게 봐. 이쪽에 심하네요. 당겨진 게. 그러니까 여기를 풀고 쇄골을 독하게 풀어줘야 돼. 한 번도 안 해봤지. 아직 천사봉 인제
잘 못 자고요.
그럴 수밖에 없고요. 제가 그랬잖아요. 여기가 돌출되면 심장에 문제가 있다. 심장의 문제를 방치하면 온 전체적인 건강 상태가 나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게 혹시 잘못될까, 이렇게 세게 하면 안 되는 게 아닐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고. 자,
제가 항상 건강 염려증 환자라고 제가 항상 그래요.
따님이 그게 아니고 본인이 안 좋아서 그래.
제가 얘한테. 그러니까 저는 이제 답답하죠.
자, 자, 이렇게 후, 후 해봐. 너 잠깐만.
응, 잠깐만.
<laughs> 너무 아픈데요?
종교가 뭐지?
무교요.
원불교야? 갑자기 무교야?
무교요, 무교.
근데 oh my God 그래가지고. <laughs> 자, 저쪽을 봐봐. 이게 턱을 위로 올려. 손을 이 옷을 더 밑으로 해.
Oh my, 오.
응, 자, 자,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제가 이거 세게 하면 아까 돌출된 게 많이 가라앉아요. 왜? 젊으니까. 젊으니까 빨리 좋아져.
아이가 잠을 거의 못 자요.
네, 자, 잠깐만. 그래서 젊은 친구들은 믿고 하면 빨리 좋아져. 자, 저쪽으로 해서 턱을 도도하게 있는 대로 올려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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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후후, oh my God 해봐. 자, 자.
Oh my God.
아우.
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한번 여기 이렇게 만져봐. 이렇게, 이렇게. 아까랑 돌출된 게 어때?
좀 들어봤어요.
그치. 그러면 벌써 심장의 과부하가 가라앉은 거야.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뭔가 엉긴 것들이 풀린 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근막이, 얘가 근막이라 그러면 근막이 이렇게 됐던 게 이렇게 풀린 거야. 어때?
엄청 약간 뜨겁고, 근데 좀 시원해요.
시원해요.
약간 쿨파스.
<laughs> 그래서 젊은 친구들은 하면 참 보람이 있는 게 빨리 좋아지기 때문에.
사실은 지가 너무 힘드니까 현상을 가지고 살거든요.
자, 있는 대로 옆을 보고 위를 봐. 자, 후후 해봐. 후, 크게 후후. 야, 후.
오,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오케이. 지금은 어때?
와.
이쪽보다 이쪽에 더 많이 엉겨 있고, 지금 여기는 약간 돌출이 심했던 데는 검은 덩어리가 나왔어요. 예. 예. 괜찮아, 이제. 못하겠다, 이게 이렇게 해서. 자. 오케이. 자, 자, 놔봐. 여기를 어머니가 만져보셔, 이렇게. 여기서 위에서부터 이렇게 만져보셔, 느껴보셔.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빨래판처럼 돼 있는 거 느껴보셔. 이게 다 빨래판처럼 돼 있어. 근막이 이렇게 달라붙어서 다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생체 전기가 흐를 수 있어요, 없어요? 잘 못 흘러. 그리고 여기 있는 혈관 이런 것도 압박이 되니까 심장도 계속 안 좋아지고. 그러니까 심장이 벌렁벌렁하고 조금만 뭐 하면은 벌렁벌렁해서 문제는.
엄청 불안해.
저 잠을 거의 못 자요.
그래서 저희 그 저번에 그 어디죠? 부안에 교육 갔을 때 너무너무 심한 분들 그 자리에서 막 확 좋아진 분 두 분들 감격해서 울고 막 이랬는데 그런 것들이 빨리 좋아질 수 있는 게 심장의 문제예요. 심장의 문제는 어머, 심장은 안에 있는 장기인데 어떻게 좋아져? 좋아져요. 근막을 우리가 잘 관리하면 이렇게 좋아져. 그래서 여기를 더 가서 하고 이렇게 많이 엉겨 있었던 거예요. 빨래판처럼. 그래서 여기를 하고 이게 땡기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도 다 당겨. 그럼 치아도 문제가 되고, 그리고 이게 땡기니까 여기 위에 여기 보면 여기가 팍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가 이 흉쇄 요돌근이 시작되는 이 부분이 푹 꺼져 있어. 이러니 여기서 순환이 되겠어요? 그리고 있는 대로 여기를 당기니까 이 귀에서 다 문제가 되는 거야. 지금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지.
눈도 안 좋아요.
지금 근데 여기나 여기나 여기가 팍 들어가 있잖아. 그래서 여기를 먼저 푼 다음에 그 다음에 쇄골을 자, 후, 후. 응, 오케이. 올려야 돼. 응. 응, 잘했어. 응, 너무. 응, 응. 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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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그래도 성인보다 나 괜찮아. 자기도 참 성인이지. 자, 됐어. 자.
엄마 잡고 있을게.
자, 오케이. 저 위로 올리고 턱을.
턱을 엄마한테 올려.
응, 괜찮아, 이제. 이제 많이. 이제 살살 하는 거야. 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자, 반대쪽. 자.
오늘 취하는 거 아니야?
자, 손 치우고. 자,
엄마 봐.
더 올려야지, 턱을. 후, 후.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진짜 잘 찾는다. 진짜 대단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만큼 힘들었던 거야. 그만큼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올려. 그래도 아직 안 빠졌는데, 여기는 조금 이따 가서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당긴 다음에 이렇게 해서 요 부분을 해야 돼. 여기가 푹 꺼졌어요, 지금. 이렇게 되면 잘못하면 이제 나중에는 뭐도 오냐면 공황장애도 오고 별게 다 와.
우리 조카가 공황장애 왔을 때 외국에서 공부하고 시험 한 달인가 뭐 얼마 안 앞두고 대학 졸업반인데 시험 못 보고 한국으로 오라 그런 거야. 왜?
지금 삼촌이 공황장애가 아주 심해가지고 이번에 왔을 때 얘가 막 목 뒤에를 좀 해줬, 목이랑 목 뒤에 해줬더니 이제 조금 나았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여기가 눌리니까 이게 이쪽으로 내려가는 이 신경에 문제가 이게 오니까 이쪽으로 가는 신경들이 뇌신경 12다발이 아니 있잖아요. 거기에 문제가 돼가지고 우리 조카는 자기 눈이 밑으로 내려와, 거울을 보면 자기 눈이 밑으로 내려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동생이 내 딸이 미쳤나? 그래서 오라 그런 거야. 그게 왜냐면 치아 교정을 하면서 이게 건드려 가지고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 케이스는 여기가 너무 눌려 있어. 여기 풀어야 돼. 여기 오늘 풀고 가야 돼. 여기 밑에 쇄골 위쪽으로 완전히 풀렸어. 눌렸어. 그리고 나서 이제 귀 쪽 여기 조금 풀어주세요. 엄마를 이렇게 알려드려서 엄마가 좀 따님 해주도록 그렇게.
근데 이게 이러면 이게 뒤에까지 당겨요?
당연히 땡기지. 근육들은요, 근육을 해부학에서 이렇게 빼보면 발바닥에서 시작한 근육이 연결 연결 달라붙어가지고 여기까지 <laughs> 붙어 있어. 다 연결된 거야. 그래서 우리가 근막 경선, 그게 기찻길이라는 거야. 기찻길처럼 근육들이 다 연결돼 있다는 거야. 그래서 뭐 표면 후방선, 표면 전방선, 뭐 심부 전방선 이런 게 연결해서 다 달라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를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연결돼 있어. 여기도 해야 돼. 여기도 지금 돌출돼 있어. 당겨져 있어. 그래서 여기도 아파.
여기 많이 하는데 더 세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있다면 가로로 해서 이렇게 짧게 짧게 하고 고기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지금 여기가 푹 꺼졌잖아요.
이렇게.
여기를 많이 풀어야 돼. 풀고 오늘 여기를 푸는 걸 배우고 가지. 그럼 오늘도 확 좋아질 거야.
얘가 지금 갑자기 이렇게 뼈가 이렇게 돌출이 돼가지고 자꾸 손가락이 이렇게 여기도 그러고.
지금 이걸 보면 손의 끝에가 가늘어졌잖아요.
네.
이게 이제 젊은 애들이 이게 이제 특징이야. 젊은 애들이 이렇게 가늘어져. 그래가지고 이게 처음에 병인지 몰라. 이게 순환이 여기까지 안 되는 거야. 피가 여기까지 못 와. 피가 여기까지 못 오니까 여기 기능이 문제가 되니까 나중에 이제 류마티스도 오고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순환 장애인데 여기서부터 문제가 된 거야. 여기서부터 문제가 되니까 어깨하고 여기까지 쫙 해서 엄마가 이런 식으로 풀어줘야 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응.
그렇죠.